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아, 네. 오늘 공방 청소 좀 하려고요. 일찍 왔어요.
아, 네. 오늘 알바, 알바생.
네. 네.
저희 알바생이자 피디 민정님. 네.
<laughs> 선생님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오셨어요?
오늘 유튜브 촬영하느라고 조금 신경 좀 썼습니다.
저랑 하죠.
네, 이제 수업하러 갈까요?
<laughs> 네. 네.
네. 아,
공방.
네, 여기는 이제 공방이고요. 이제 열한 시부터 저희가 금속공예 수업이 있어서 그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수강생분들 아무도 안 오셨네요.
아, 그러게요.
네. 학생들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뭐 만드실 거죠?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목걸이 펜던트를 만들 예정입니다.
아, 지금 사각 난집 잡으신 거죠?
맞아요.
네, 이제 여기 고리, 삼각고리를 하실 건가요?
네, 삼각고리로 해서 여기 리벳 이렇게 넣어가지고 통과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중간 그 원석이 움직일 수 있는 펜던트를 만들 예정입니다.
네. 어, 네. 네, 근데 그때 삼각고리 만들어 보셨죠?
네네.
그럼 똑같이 하시면 돼요.
네.
민정씨 뭐 만드실 거죠?
저요? 저 사방 반지요. 아직 오늘 끝내야 돼요.
사방 반지, 아, 왁스.
네.
네, 이거 다 끝내야 돼요, 오늘.
네.
네, 여기 이제 각 없도록.
작업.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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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뭐 만드실 거죠? 재료 사오셨어요?
네, 아니 저희 저번에 하던 거 망해서 또 해야 돼요.
네. 네, 또 하세요.
<laughs>
<laughs>
냉정.
뭐 오늘 뭐 하셔야 되죠?
저요?
네.
오늘 진주, 진주 그 난쟁 만든 거 반지 붙이는 건데 때마다 반지 찌그러져가지고 다시 맞추고 하고 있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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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만드세요?
네.
<laughs>
이거 아무것도 안 해?
여기서 이제 광내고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이제 뚫어야 돼요. 여기.
광내가 지금 한번 가시죠. 네. 여기 뚫을 거죠?
네.
여기.
중간에 뚫어서 저거
네.
아,
파이프 해가지고 고정할 거예요.
네. 여기도 이제 들어가서. 광내고 이제 형태는 다 잡은 거죠?
네, 형태는 잡아, 잡은 게 엄청 잡았다고 봤어요.
근데 여기가 조금 뜨는 것 같아요.
아,
봤을 때.
약간 이렇게 벌려서 들어가야 되긴 했는데.
아, 그렇게 뜨 여기가 조금 벌리면 착용하기 편하겠죠?
응,
너무 너무 시원해가지고.
공간 세우고 막 이랬어.
그래서 H 반지가 나온 건가요? 여기서?
그때 막 일 밀리미터 오차,
네?
그때 H 반지 있었잖아요.
오차만 있어도 약간
제가
네.
진짜 가야 돼.
에르메스 반지.
막 이랬었어.
네.
아,
너무
어, 근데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처음 나한테
그게 필요해서 못하겠어.
뭐?
그거가 필요해서.
아,
두 개 달려있는
실패하면 또 다시 하면 되니까. 조심. 조심, 조심.
음.
불을 계속 떼면 안 돼요.
망한 것 같아요.
망했네, 망했네. 어, 조심, 조심.